안녕하십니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황금선 의원입니다. 지방자치법 제41조, 동법 시행령 제39조 및 서울특별시 용산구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의거 2015년도 11월 25일에 실시한 2015년도 운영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 운영위원회에서는 의회사무국 소관 업무와 관련하여 예산 집행의 적정성과 의정활동 지원 방안 등에 대하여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주요 감사 내용을 보고드리면 필요 이상의 서류 생산으로 종이 등 행정 물품의 낭비 사례를 방지할 것과 의회 운영 전반에 대한 사항들이 운영위원회에서 충분히 논의될 수 있도록 철저한 보고와 의견 수렴을 촉구하였으며, 어린이 모의의회 현장 체험이 형식적인 행사에 머무르지 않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내실 있는 행사를 추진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감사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작성한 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2015년도 운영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